영화 잘 보라니까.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진행할까요?
네.
진행 한번 해보실래요?
네.
네.
안녕하세요. 리아 역의 <laughs> 배우 이수빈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이런 귀한 시간을 잠깐 빌려 저희 찬이 오빠의 막공을 오늘 미리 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아쉽게도 이 자리를 빌려 한 말씀 들어보고자. <laughs> 네.
좋은데요, 진행이?
아, 괜찮아요? 자, 그럼 잠깐 센터로
가운데로 오시고.
아이고.
가셔서 자리 좀 벌려주세요.
아이고.
네, 그러면 잠깐 댄스 타임! <laughs>
뭐라고?
아, 네, 안 하겠대요.
마이크 뺏으세요.
<laughs> 네, 그래서 잠깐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고 싶어서 잠깐 시간을 빌렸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천재과학자 준 베이커 역을 맡은 배우 강찬입니다. 반갑습니다. 창작 초연 이매지너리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 항상 이 창작 초연이라는 거는 저희들도 어떤 미지의 영역에 발을 딛는 그런 일인 것 같아서 굉장히 설렘 반 그리고 두려움 반으로 이 작품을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너무 감사하게도 이렇게 많은 사랑 속에서 공연이 잘 진행되어 가고 있는 걸 보면서 초연에 또 참여한 배우로서 굉장히 뿌듯함을 느끼면서 공연을 했습니다. 진짜 요즘 이런 도파민이 폭발하는 대학로에서 <laughs> 이렇게 무해한 또 작품으로 여러분들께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어서 좋았고, 그리고 저도 공연하는 기간 동안 그래서 굉장히 긍정적이고 좋은 에너지들을 많이 얻어가게 된 것 같아요. <laughs>
언제 썼대?
야, 거기다 하면 진짜 이상해지잖아. <laughs> 네, 그래서 저도 하는 동안 너무 행복했고요. 또 너무 송구스럽고 아쉽게도 제가 조금 이른 막공을 하게 됐는데요. 사실 저희 공연은 이제 다음 달 7월 6일까지 쭉 공연이 되니까요. 진짜 저 항상 이번에 하면서 너무 이렇게 좋은 배우들, 동료들, 친구들, 동생들 만나서 되게 행복했거든요. 그리고 막 이렇게 우당탕탕 진행되는 와중에 서로서로 너무 사랑하면서 공연을 해서 진짜 마지막까지 이 공연이 더 많이 사랑받고 잘 끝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저도 끝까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리아 대사 중에 우리 상상 속에서 존재하는 거니까 라고 한 것처럼 여러분들 기억 속에 오래오래 간직되는 이매지너리 됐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렇게 오빠를 보내는 소감을 한마디.
아니 무슨 말이야.
<laughs>
이거는 없었던 이야기인데요. 사실 찬이 형이랑 처음 연습할 때부터 너무 좋았고, 그리고 이제 찬이 형이 약간 저희 팀 내에서 만약 가족 친지 아니면 친구 누군가가 있으면 소개시켜주고 싶은 남자 1위거든요. 근데 이게, 예, 그게 왜냐면 진짜 너무 좋은 사람이어서 수빈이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진짜 진짜. 그래서 같이 처음 만났는데 너무 재밌게 했고, 그리고 다음에 또 만나면 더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공연 내내 모자란 저를 같이 끌고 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무슨 말이야.
감사합니다.
근데 다른 건 아니고 왜 얘기하고 싶었냐면 오빠는 정말 좋은 사람이거든요.
아이고, 야.
그리고 공연 연습할 때 누구보다 열심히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고민을 같이 해줬던 저희 팀의 리더 아닌 리더, 숨은 리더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오빠에 대해서 너무 고맙고 무대 같이 해서 너무 행복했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맞죠, 맞죠.
네.
야, 감동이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럼 이렇게 오빠 먼저 보내고 저희는 공연이 조금 더 남아있으니까 끝까지 많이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시면 저희도 마무리까지 열심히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포토타임 맞다.
아! 맞다! 자, 1인 포토타임 같이, 아, 네, 같이 그러면, 네.
같이, 아, 같이 하자. 어.
자, 포토타임. 자, 그럼 이쪽부터.
네. V인가요?
맞다.
<laughs> 컨셉으로.
자, 센터.
센터.
자, 반대쪽.
<laughs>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 혼자도 찍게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그럼 잠깐 가주시고
아니야, 얘들아.
아니면 뭐 댄스 타임이라도.
3초, 3초, 3초.
얘들아, 왜 그래?
노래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laughs>
<laughs> 자, 3초. 2, 4, 땡, 땡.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다.
아, 네.
네, 저희는 이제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저희 뮤지컬 이매지너리 7월 6일까지 공연하니까요. 끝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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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